우리나라 스포츠 중에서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는 분, 스포츠가 있죠? 네, <laughs> 들으셨, 다 들으신 분들인가 보다. 네, 양궁입니다. 올림픽 때마다 금바치죠? 왜 양궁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까? 왜? 왜? 맞습니다. 우리 여사님, 제 얘기 원래 들으신 거 아닌데 아신 거죠? 맞습니다. 양궁 국가대표 선발이요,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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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정합니다. 어떻게 공정하느냐? 열 번의 대회를 열어요. 열 번의 대회를 열어서 그 열 번의 대회를 통해 총 각각 남, 남자 선수, 여자 선수로 세 명씩 국가대표를 뽑게 됩니다. 그런데 저번 올림픽 때 올림, 금메달을 땄거나 지금 세계 랭킹 일 위다, 내가 양궁 분야에선 세계 일 위다 하는 선수도 이 열 번의 대회를 치룰까요, 안 치룰까요? 똑같이 치릅니다. 그런데 그 선수가 이 열 번을 치르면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성적이 부진해요. 그렇다고 해서 그 선수에게 특혜를 주느냐? 절대 아닙니다. 양궁의 국가대표 선수가 지금 이걸 철저하게 지켜온 거예요. 그래서 세계 랭킹 일 위라고 해서 양궁 국가대표 선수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열 번의 대회를 거친 후에 그 네 명 중에서 네 명을 뽑고 그 네 명을 이제 세계에서, 세계 대회에 출전시킵니다. 거기서 한 명을 또 다시 탈락시킵니다. 그 과정에서. 그래서 선수들이 뭐라고 한다? 맞습니다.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것보다 대한민국에서 양궁 국가대표 선수 되는 그게 더 어렵습니다. 라고 선수들이 말을 합니다. 이것이 공정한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되면서 정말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실력이 대단한 선수들이 뽑히게 됩니다. 공정한 기회, 그리고 공정한 심사, 공정한 조건, 조건으로 해서 양궁 선수를 뽑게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선수들의 노력이 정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 개월에 팔만 번의 화살을 쏜다고 합니다.